오늘의 출근 룩. 오랜만에 입고 싶은 룩을 딱 정했어요. 먼저 부피감이 크지 않은 블랙 데님을 입었어요. 핏도 좋고 편하기도 하고 저한테 사이즈도 잘 맞아요. 그 다음엔 레이어드할 스커트입니다. 이 치마를 꼭 레이어드용으로 입고 싶었어요. 앞단 스트링을 조여서 핏을 잡아주고 무릎까지 오는 애매한 길이가 오히려 레이어드 느낌을 살려줄 것 같았어요. 상의는 흰색을 입어서 티셔츠와의 레이어드 느낌도 좀 더 살려봤어요. 상의 레이어드는 하지 말까 하다가 상의도 화이트 티셔츠끼리 레이어드를 했어요. 그리고 아우터는 다시 블랙. 블랙 아우터에 흰색 상의가 보이는 느낌과 아우터를 벗었을 때의 룩의 컬러감 모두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오늘은 balaclava 대신 모자를 골랐어요. 가방은 편하게 블랙 크로스백을 메고 신발까지 블랙 스니커즈를 신었어요. 모자가 살짝 어색한가 싶었는데 너무 따뜻해서 계속 쓰고 있었어요. 이거 작년에 엄청 잘 팔리던 거라 궁금해서 사봤는데 따뜻하고 귀엽기도 하고 인기 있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럼.